직접 키운 돌미나리.
누가 이제 하는 거야?
와, 누구한테 하냐고요?
응.
이 감사의 글을 올려야 될 거 아니에요.
누가? 아니, 누가 이제 하냐고, 그러니까.
제가요. 누구한테 하냐고요?
응.
대한민국 사람들한테 하죠.
아이, 시끄럽고. <laughs>
<laughs> 아우, 너무너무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야, 야, 진짜, 야, 이분한테 잘해드려라.
여기, 난 여기 담아. 알았어.
나는 이 언니를, 언니의 수양동생이 되고 싶어. <laughs> 수양동생. 아우, 진짜 수양동생이 되면 내가 잘할 것 같아, 진짜.
아유, 서로가 잘하면 돼.
내가 잘할 것 같아. 그래.
야, 우리 오래오래 가면 되는 거지. 뭐 그러냐.
그러니까, 야, 나 감동 먹었어.
야, 이 시, 시, 실속 차리지 말고.
아유, 나는, 난 진짜 어디가 실속 안 차린다.
그러니까.
아유, 나처럼만 살면 복 받는다. 안 그러냐?
음, 인정하지.
인정하냐, 안 하냐? 인정하지?
나처럼만 살으라래.
아유, 그래. 너랑 나처럼만 살면 돼.
그래. 아유, 시금치도 아예 칼로 따듬.